잠깐만, 나 질 것 같다! 그래? 미안해. 괜찮아, 질 수도 있지. 다음 게임 하자. 벌써 밤이 됐네. 그럼 자러 가자. 놀이공원에 가기로 한 둘은 내일을 위해서 잔다. 지금 시간이 8시 30분? 카에데, 빨리 일어나! 알겠어. 자, 이렇게 놀이공원에 도착했습니다. 이미 연관 이용권을 해서 들어갈 수 있어요. 여긴 솜사탕 가게인가봐. 솜사탕 음식이 잔뜩 있어. 한번 먹어봐. 맛있다. 저도 먹어볼게요. 이거 꽤 맛있다. 이거 너무 느린데? 오, 올라간다, 올라간다. 오, 재밌다. 그치만 저는 무서워요. 이거 좀 무서운데? 아! 잠깐, 나 무서워! 멈췄다. 그래도 꽤 재밌는 편이야. 롤코 재밌을 것 같은데? 살짝 무서울 것 같아. 근데 일단 타볼게. 출발! 사리나, 무서웠어? 난 재밌던데? 그럼 다른 것도 찾아볼래? 오, 이건 재밌을 것 같다. 야호, 재밌다! 이번 건 저도 재밌었네요. 그리고 핫도그 가게에서 핫도그를 먹고. <laughs> 이거 자이로드롭 아니야? 이거 엄청 무서운 건데? 그래? 그럼 나도 무서운 것 같아. 아, 우리 이제 어떡해. 아! 아, 이거 너무 무섭잖아. 소지품 맡기고 가보겠습니다. 출발! 이거 너무 느려요. 와! 잠깐만, 나 어질어질해. 자, 이렇게 놀이공원 상황극이었습니다. 그럼 안녕.